여러분, 오늘 밤 들려드릴 이야기는 캐나다의 깊은 숲속에 숨겨진 공포, 윈디고에 대한 괴담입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전설을 넘어 혹독한 자연환경과 그 안에서 살아가는 인간의 나약함이 빚어낸 가장 어두운 그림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숨을 죽이고 윈디고의 세계로 함께 깊숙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주 먼 옛날 캐나다 북부의 광활하고 춥디추운 숲속 마을에 살던 한 용감한 사냥꾼의 이야기입니다. 그의 이름은 리암이었고 그는 뛰어난 사냥 실력뿐만 아니라 강인한 정신력으로도 마을 사람들에게 깊은 존경을 받았습니다. 그의 용맹함은 전설로 남을 정도였지만 그 누구도 그의 용감함이 곧 비극으로 이어질 줄은 상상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어느 해 겨울, 그 해는 유난히도 눈이 많이 내리고 추위가 매서웠습니다. 숲은 짙은 어둠에 잠겨 있었고 마을에는 식량이 점점 바닥을 드러내며 사람들은 굶주림이라는 끔찍한 현실에 시달렸습니다. 리암은 고통받는 마을 사람들을 구하기 위해 용기를 내어 사냥을 나섰지만 며칠 동안 숲에서 길을 잃고 헤매며 그 어떤 짐승도 잡지 못했습니다. 희망은 점점 사라지고 절망에 빠진 리암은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점점 지쳐갔고 굶주림과 매서운 추위는 그의 정신을 서서히 갉아먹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깊은 절망감에 휩싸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리암은 깊은 숲속에서 도저히 믿을 수 없는 기이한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그것은 마치 인간의 형상을 하고 있는 듯 했지만 일반적인 사람이라고는 도저히 볼 수 없는 키가 5m가 넘는 거대한 괴물의 모습이었습니다. 놈의 몸에서는 썩은 고기와 같은 역겨운 악취가 풍겨나왔습니다. 리암은 그 끔찍한 존재가 전설 속에서만 들어왔던 윈디고라는 것을 본능적으로 직감했습니다. 윈디고는 캐나다 알곤킨 인디언들의 전설에 등장하는 공포의 괴물로 걷잡을 수 없는 굶주림과 극심한 추위 그리고 금지된 식인 행위를 상징하는 존재로 알려져 있습니다. 윈디고는 사나운 눈보라를 일으키며 순식간에 리암에게 달려들었습니다. 리암은 살기 위해 필사적으로 도망쳤지만 윈디고는 끈질기게 그림자처럼 그를 쫓아왔습니다.
윈디고에게 쫓기던 리암은 절망적인 심정으로 결국 좁고 어두운 동굴 속에 숨어 겨우 몸을 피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동굴 안에서 리암은 극심한 공포에 질려 온몸을 떨었습니다. 그는 윈디고가 언제 끔찍한 발톱을 드러내며 자신을 덮칠지 모른다는 생각에 단 한숨도 편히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시간은 멈춘 듯 흘러갔습니다. 그렇게 며칠 후 리암은 더 이상 동굴 속에 숨어 있을 수 없다는 것을 깨닫고 다시 용기를 내어 사냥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미 예전의 용감하고 강인했던 리암이 아니었습니다. 윈디고를 직접 만난 그 끔찍한 경험 이후 그의 마음속 깊은 곳에는 걷잡을 수 없는 어둠이 굳건히 자리 잡았습니다. 그는 극심한 굶주림에 눈이 멀어 평범한 인간이라면 감히 상상조차 할 수 없는 끔찍한 선택을 하고 말았습니다. 결국 리암은 윈디고의 끔찍한 저주에 완전히 걸리고 말았습니다. 그 후 리암은 점점 윈디고와 소름 끼칠 정도로 흡사한 모습으로 끔찍하게 변해갔습니다. 그의 건강했던 몸은 앙상하게 말라갔고 한때 빛나던 그의 두 눈은 핏빛으로 섬뜩하게 물들었습니다. 그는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이성을 서서히 잃어버리고 굶주린 짐승과 같이 흉폭하게 변하여 살아있는 사람들을 닥치는 대로 무자비하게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한때 그를 존경했던 마을 사람들은 공포에 질려 리암을 피해 숨어 다녔고 마을 전체는 걷잡을 수 없는 공포와 절망에 휩싸였습니다. 마을의 지혜로운 원로들은 리암을 막기 위해 모든 지혜를 모아 방법을 찾았습니다. 그들은 고심 끝에 윈디고를 영원히 죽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놈의 심장을 완전히 녹여 없애는 것뿐이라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하지만 리암은 이미 상상 이상으로 강력한 괴물로 변해 있었고 그 누구도 감히 그에게 쉽사리 접근할 엄두조차 내지 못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밤 리암은 마침내 마을을 습격하여 무고한 한 어린 소녀를 잔인하게 납치했습니다. 불행히도 납치된 소녀의 이름은 사라였고 그녀는 리암이 과거에 가장 아끼고 소중하게 생각했던 친구의 사랑스러운 딸이었습니다. 리암은 윈디고의 저주에 홀려 사라를 끔찍한 제물로 윈디고에게 바치려고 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절망에 빠져 사라를 구하기 위해 필사적으로 리암의 뒤를 쫓았습니다. 마침내 마을 사람들은 숲속 깊은 곳에서 리암을 발견했습니다. 리암은 사악한 의식을 치르며 사라를 제물로 바치기 위해 낡은 제단 앞에 섬뜩하게 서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사라를 구하기 위해 용기를 내어 리암에게 달려들었지만 리암은 이미 인간의 힘을 넘어선 강력한 힘으로 그들을 모두 잔인하게 쓰러뜨렸습니다. 바로 그 절망적인 순간 사라가 천천히 리암에게 다가가 그의 거칠고 차가운 손을 따뜻하게 잡았습니다. 사라는 떨리는 목소리로 리암의 슬픔에 가득 찬 눈을 똑바로 바라보며 그의 이름을 간절하게 불렀습니다. 사라는 그의 이름을 애절하게 반복했습니다. 리암은 사라의 따뜻한 목소리를 듣고 잠시 동안 정신을 차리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윈디고의 끔찍한 저주는 상상 이상으로 강력했고 리암은 곧 다시 이성을 잃고 사라를 공격하려는 끔찍한 본능을 드러냈습니다. 바로 그 결정적인 순간 리암의 가장 친한 친구이자 사라의 아버지인 제이크가 리암에게 온 힘을 다해 달려들어 그의 심장에 날카로운 칼을 깊숙이 꽂았습니다. 리암은 고통으로 가득 찬 비명을 처절하게 지르며 그 자리에 힘없이 쓰러졌고 그의 끔찍한 몸은 마치 악몽처럼 서서히 녹아 사라졌습니다. 마침내 윈디고의 잔혹한 저주가 완전히 풀리는 감격스러운 순간이었습니다. 리암이 죽자 마을에는 다시 평화로운 기운이 감돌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마을 사람들은 리암의 비극적인 죽음을 깊이 슬퍼하며 윈디고의 끔찍한 공포를 영원히 잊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이제 윈디고 이야기가 단순한 전설이 아닌 인간의 걷잡을 수 없는 욕망과 어리석음이 빚어낸 끔찍한 비극이라는 것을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그 후로도 캐나다의 깊은 숲속에서는 윈디고를 봤다는 믿을 수 없는 목격담이 끊임없이 이어졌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윈디고가 굶주림과 극심한 추위로 고통받으며 비참하게 죽어간 사람들의 불행한 영혼이 끔찍하게 변한 것이라고 굳게 믿었고, 또 다른 사람들은 윈디고가 인간의 마음속 깊은 곳에 숨겨진 어두운 욕망의 상징이라고 믿었습니다. 여러분, 윈디고 이야기는 우리에게 과연 무엇을 말해주는 걸까요? 오늘 밤 부디 편안하고 따뜻한 잠자리에 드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